하나 계란으로 배로... 바위치기 정답. 아 너무 쉬워. 아, 아 조세호 씨. 자리값도 있어. 그래. 계란으로 바위치기 하루 그러지. 몸무서운지 모른다. 아 정답. 정답. 너무 쉽다. 어, 어. 마사 운질인아 번무서운지. 아, 알았어. 나 바로 저로 갈것 같은데. 음. <laughs> 자 김숙 씨도 쉬운 거예요. 음. 개가 동을 끝이. 하나 둘 셋. 이 뭐야? 실패. 손만으 잡는다. 아, 아, 누나 이거 너무 쉬운데? <laughs> 다시 맥 잡으러 그러니까, 갔습니다. 아, 썰 푼다 뭐 이런 것들 헷갈린다니까. 얼른 와. 맥 잡으세요, 맥. 어, 누나 다시 맥 잡아요. <laughs> 백백자요패자볼좀왜한 거야? 뭐였죠? 아니 패자발 좀 그대로 가고 있잖아 그거 패자볼 자기 전이네 그냥 테이프 대감기잖아 <laughs> 이런 거 보면 녹화를 왜? 근데 세호 형, 형 진짜 똑똑하다 우리 <laughs> 어, 아이 기본이지 이거 뭐 아이 화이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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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이이팅화이팅화이팅 아, 씨. 아이 거아 하나. 아하쟤 아이 쟤 아이 쟤 정답. 오. 급하니까 사투리 나오네. 바늘 갈때시간다 오. 너 약간 혼분하면 사투리 나오잖아. 어. 바늘 갈때시간다 <laughs> 자, 요거 약간 이제 어려워집니다. 조재씨. 어, 두려워. 하나, 둘. 아, 안 띠때 굴뚝에 연기 달리 없다. 정답. 아... 와, 뭐야, 이거 생각해야 되네? <laughs> 아 도민 씨 요게 인터넷에서 아주 유명한 짤이에요. 오, 이거 쉬울 것 같은 짤이면 하나 둘셋콩받에 어? 콩나고 팥 심은데 팥 난다. 콩 심은데 콩나고 팥 심은데 팥 난다. 이게 왜 그거죠? 그게 왜 저거야? 혼자 우리 뭐 됐어? 어 뭐지 이게? 개구리가 됐어 이거 아니에요? 맞아요. 근데 잠깐만 정답은 밑 빠진 독에 아, 이거 그리랑 아예 야, 상관이 개구리. 없구나, 이제. 개구리를 봐야 돼. 아, 딴거 봤네. 콩수를 봤네. 아, 아 그러네. 개구리가 네 아, 와, 이거 난이도가 확청 올라간다. 미 했던 건데.